이순신 장군은 왜 노량해전에서 선두에 섰을까요? 왜 그는 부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었을까요? 그 의문에 400년 만에 빛을 본 비밀 노트가 답하고 있습니다. 2년 전 일본에서 돌아온 유물 하나, 이름하여 대통력. 달력 형식의 이 유물은 단순한 달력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190여 명의 인물과 20일간의 기록, 그리고 서애 유성룡의 친필로 추정되는 생생한 메모가 담겨 있었지요. 문화재청은 필체와 인물 분석을 통해 이 대통력이 유성룡의 비망기임을 강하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기록된 노량해전 당일의 장면은 충격적입니다. 부하들이 대장께서 스스로 나서시면 안 됩니다라며 장군의 출정을 말렸지만 이순신은 조용히 말합니다. 지금 나서지 않으면 이 전쟁은 끝나지 않는다. 결국 그는 적탄에 맞아 전사했고 허준이 이순신과 유성룡에게 약을 지어준 기록도 대통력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는 허준이 단순한 의관이 아니라 전쟁 후반부의 핵심 의료 참모였음을 보여주죠. 이순신 장군의 죽음은 결코 우발적이거나 돌발적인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최후를 알고 있었고 끝까지 싸우기로 결심했던 전략가이자 진정한 리더였던 겁니다. 대통력, 그 작은 노트 한 권이 400년 묵은 영웅의 마지막 선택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역사적 비밀을 함께 밝혀봅시다. 감사합니다.